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드디어 이사 준비를 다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살집. 내가 이사가서 살집. 이번에 이사를 가면서 부동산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 덕분에 많은 공부가 되었습니다. 내가 부동산 업자가 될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부동산에 약간의 눈이 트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본의 아니게 이러쿵저러쿵 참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구했습니다. 보금자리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네, 근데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제가 처음에는 제가 주어진 범위 내에서 전세 아파트를 들어가려고 했어요. 전세 아파트. 가장 저렴한 가격대에 생활을 할 수 있는 저렴한 아파트가 어딜까, 전세 아파트가 어딜까 쭉 쭉 알아봤는데 그동안 계속 알아봤죠. 그리고 답사도 하고 그러다가 한 2주 전쯤에 결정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상황이 바뀌었어요. 상황이 바뀌어가지고 이왕에 새 집으로 갈까 생각했어요. 새 집. 새 집을 가려고 했는데 그 정도 돈을 가지고 새 집, 아파트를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서울에서는 꿈도 못 꾸고 경기도권인데 경기도권에서도 한참 저쪽 서쪽 부평 정도에 부평이나 더 들어가면, 그러니까 경기도에서도 경기도 경계선에 인접한 쪽이면은 충분히 1억 중후반대 가지고도 30평대의 아파트형, 아파트가 아니고 아파트형 빌라, 공동주택 등등을 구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안 됐어요. 사정이 안 돼서 못 구했고, 최근에는 서울권 안에 있는, 그러다가 쭉 생각하다가 다시 상황이 바뀌어서 전세로 들어가기로 했죠. 처음에 예상했던 대로. 근데 조금 다른 상황이죠. 근데 그 전세 중에서도 또 좋은 걸, 이왕에 들어갈 거면은 좋은 걸 고르는 게, 그게 봤더니 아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거나 그럴 경우라면은 크게 나처럼 신경 안 쓰고 턱턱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나같이 경제적으로 그렇게 넉넉하지 않은 경우라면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소개를 받을 때마다 어떤 데는 6곳, 어떤 데는 거의 10곳에 가깝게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원래는 어제가 마지막이었는데 소식이 없어요. 어제인가 금요일인가 전화를 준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이제 조건에 맞게 해달라면은 이제 주인한테 얘기를 해준다고 그랬는데 전화가 없는 거 보니까 뭐 아닌 거 같아서 일부러 전화 연락을 안 했어요. 저기 도봉산 있는 쪽인데, 근데 꽤 멀어요. 꽤 멀고 그 가격대에 좀 맞고, 근데 조금 안 좋은 점이 있었어요. 여기 산이 잘, 여기는 지금 관악산이 보이는데 거기는 도봉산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돌아오는 길에 또 집을 막 보니까 또 빌라가 눈에 띄어서 빌라 봤는데, 제가 예전에 1,500만 원, 아니 1억 5천대의 서울특별시 최저가 빌라라는 곳을 가봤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 소개시켜주기인데 서울특별시 최저가 빌라, 신축 빌라라고 하더라고요. 1,500짜리가, 1억 5천짜리가. 근데 저는 그런 줄 알았죠. 신축 빌라가 1억 5천. 근데 그 도봉산 근처 도봉 쌍문역 그 근처를 이제 아파트를 보고 오는 길에 광고지가 있어서 뜯어가지고 해봤더니 1억 3천짜리가 있더라고요. 야, 신축 빌라가 저번엔 최저가가 1억 5천이었는데 1억 3천짜리도 있어가지고 똑같은 투룸인데 그냥 뭐 어떤가나 그냥 보고 싶어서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얼씨구나 반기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이것저것 봤죠. 그랬더니 연락을 해서 쫙 봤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심리를, 그러니까 어딜 가나 광고 다 광고야. 일단은 연락을 해서 1억 3천짜리인데 1억 3천짜리 투룸인데 먼저 보여주는 걸 1억 3천짜리를 안 보여줬어. 1억 7천짜리를 보여주고, 아니 내가 이것 때문에 전화를 했는데 난 이걸 보고 싶다. 그러니까 어쨌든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먼저 1억 7천짜리 좀 괜찮은 거 보고 나서 1억 3천짜리를 봤더니 아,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아, 내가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거든요. 크게? 크게 문제가 없는데 왜 이렇게 저가 되냐 그랬더니 사정을 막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다 그 나름대로 저렴하면 저렴한 대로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가 있고, 값이 좀 고가면 고가대로 다 이유가 있고, 자기네들이 다 그런 식으로 형성을 해놨으니까. 그러니까 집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돈에 관련된 거는 저렴하면 저렴한 대로 다 근데 이유가 있고, 고가이면 고가인 대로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중간 애매하게 그것도 있죠. 고가인데도 나쁜 게 있고 저가인데도 좋은 게 있고 그런 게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이게 꼭 집뿐만 아니라 사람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게 대부분이. 아이디어 상품도 그렇잖아. 아이디어 상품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저가인데 야 진짜 아이디어 좋다. 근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 이거는 고가대를 받을 수 있는데도 아이디어가 좋고 많이 팔리니까 저가대. 근데 어떤 거는 분명히 고가예요. 고가. 분명히 고가인데 품질이 떨어져. 아이디어도 그죠. 그런 거 분명히 있거든요. 차도 그렇고 저가대인데도 상당히 알뜰한 게 있는가 하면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별 필요성이 없는 차가 있고. 아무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보고 나서 기다렸죠. 전화를. 내가 맞는 조건에 해줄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그 중개업자가 일단 최선을 다 해보고 연락을 드리겠다는 거예요. 사진을 찍어서 또 보내줘. 근데 토요일날 기다리는데 토요일이었나 일요일이었나 아마 어제였나 아마 어제였을까 하도 많이 봐서 생각 안 나요. 전화가 없어가지고 제가 전화 안 했어요. 미안해가지고. 전화가 없어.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오늘이 또 마지막이다 싶어가지고 딱 전화했더니 오, 거의 10군데를, 열 곳을, 10개가 넘는 거의 9개 정도 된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9곳을. 9개인가 10개인가. 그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선택을 했죠. 근데 꽤 괜찮은 데를 선택했어요. 근데 뭐 알고 보면 다 사정이 있겠죠. 다 그런 것 같아요. 세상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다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뭐 인생이 다 그런 거지. 그런 게 다 쓸데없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 그런 것 같아요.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어쨌든 간에 계약을 마쳐가지고 알터니를 뺀 것처럼 아우 피곤이 싹 풀리는 거예요. 그래도 지금도 피곤해요. 그동안 하도 부담이랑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어쨌든 간에 해결을 했어요. 다 나름대로 도움이 됐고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이사만 해서 집만 옮기고 내가 보금자리를 이제 옮겨가기만 하면 돼요. 가서 1년을 살 것인지 2년을 살 것인지 더 많이 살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장소를 옮겨서, 근데 지금 내가 머물고 있는 곳에서 그렇게 먼 곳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곳이 여기였는데 처음에는 한참 떨어진 또 가봤고 한참 북쪽도 가봤고 한참 남쪽도 가봤고 북쪽도 가보고 남쪽도 가보고 동쪽은 답사를 못했다. 한참 서쪽은 가봤고. 근데 아무래도 사람이 이지적인 어떤 이미지도 좋아하지만 자기 냄새가 나는 어떤 그 고향의 어떤 그런 정취를 느끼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데서 그렇게 멀지 않은, 지하철역으로 따지자면 뭐 한 정거장, 길게 뭐 두 정거장, 거의 뭐 같은 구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익숙해졌습니다. 이제 또 거기도 이제 아파트 단지인데 조금 여기하고는 분위기가 달라. 여기는 이제 중대형 스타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소형 아파트가 있는 게 아니라 여기는 중형, 보통 중형, 중대, 중대형? 중대형 아파트가 막 모여있는 곳이고, 내가 이제 옮길 곳은 소형 아파트. 평수가 그렇게 넓지 않죠. 그래서 소형 아파트는 보통 신혼부부들이 많이 살아요. 거기 가면 뭐 맨날 깨볶는 냄새가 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분위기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소형 아파트가 좀 있는 신혼부부들이 많이 사는 그런 아파트고, 여기는 중대형이었는데 어쨌든 간에 또 분위기는 좀 다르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 분위기가 아니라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가 일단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보금자리를 일단은 어렵게 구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이라는 게 상당히 얼마나 아무리 뭐 달관을 할지라도 돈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돈이라는 게 그 어려울 때 얼마나 아쉬운가, 아쉬울 땐 큰 도움이 되는지 아주 그냥 뼈저리게 느끼게 된 계기 되죠.
사실 돈이 없어도 뭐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는 없는 건 아니에요. 돈이 없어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마음도 아주 풍부하게. 그런 방법도 많거든요. 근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대우가 그렇게 환영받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집을 구하더라도 좀 넉넉한 사람은 벌써 대우가 달라지고, 가난해가지고 깎고 깎고 그러면은 아유 진짜 저 씨. 뭐 그런 느낌을 받고 무시당하는 느낌이니까, 그런 식으로 무시를 받으면 사람이 와, 사람이 똑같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인간 대우도 못 받는 뭐 그런. 그러니까 뭐 잘 사는 나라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잘 사는 나라가 좋은 거겠죠, 일단은. 물론 못 사는 나라도 있겠죠. 못 사는 나라이지만 행복 순위 1인 나라가 있고, 잘 사는 나라지만 스트레스 왕인 나라가 있고, 그런 것처럼 그런 건 있는데, 어쨌든 간에 가난한 사람들이 대우가 그렇게 환영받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한 경우 빼고 항상 예외 없는 규칙은 없는 것처럼 항상 그런 거예요. 어떤 집에서 어떤 형편으로 사는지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사이에서도 사기라는 게 언제 존재하는 것처럼, 그리고 다른 것은 몰라도 돈이 없어서 무시받는 거, 이거 진짜 사람이 당해보지 않는 사람이라면 아마 진짜 치사하고 더럽고 진짜 냄새나고 짜증나고 그럴 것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돈이 없어가지고 그 무시받는 거는, 못 배워서 무시받는 거는 그렇다 칠 수 있어요. 못 배웠으니까. 내가 못 배웠으니까. 그런데 돈이 없어서 무시받는다. 그거는 못 배워서 무시받는 것보다 한참 더 기분 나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정말 사람 살맛 안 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일단 집 문제는 해결됐으니까 잠시나마 좀 휴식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 살 집은 아니지만 당분간 살 집이라도 어쨌든 간에 해결을 했으니까 2년을 살지 1년을 살지 모르겠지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일단 부동산에 대한 관심은 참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 업자들에 대한 어떤 그런 분위기도 조금 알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세상이 다 그런 거죠 뭐. 다 그런 거죠 뭐. 그리고 이제 부동산으로 돈을 모은다 그러면 엄청 큰 돈을 모은 것 같지만 별거 아니에요. 재투자한다고 그러죠. 갭 투자도 하고 재투자하고, 쉬운 말로 재테크한다고 그러죠. 재테크. 어떤 사람 돈이 많아서 리모델링을 해서 1억을 투자했는데 2억을 버는 사람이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투자해서 몇 배로 튀기는 사람, 1억을 투자해서 2억을 버는 사람은 뭐 별로 아닌 것 같은데 100억을 투자해서 200억을 얻었다. 그러면 상당한 차이죠. 재테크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돈을 모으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내가 봤더니 제가 계약을 한 집도 원래 주인이 있어요. 원래 집 주인이 있는데 집 주인한테서 집을 샀어요. 집을 샀는데 이 사람이 돈이 없어. 돈이 없어가지고 이 집을 전세를 놨어요. 전세를 놔가지고 전세 들어올 사람한테 돈을 받는 거. 돈을 받아서 원래 주인한테 집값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돈이 없으니까 전세 받은 거랑 자기가 있는 돈이랑 해서 원래 집주인한테 돈을 주고, 이 사람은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전세로 이제 집을 샀으니까 약간 여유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돈을 이렇게 돌리는 방법을 꽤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이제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거 사가지고 임대업으로 어떤 갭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이 전세금 같은 경우에는 돈이 안 되죠. 왜냐하면 내가 나가면은 집을 이제 2년 계약 기간이 다 돼서 나가면 보증금처럼 돈을 줘야 되니까. 근데 필요할 때 빨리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월세를 놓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 그럴 때 뭐 재테크하는 데서 엄청난 돈은 뭐 일단 생각은 일단 줄이고 큰 노력 안 들이고 뭐 이렇게 일단은 버는 거죠. 그런 방법도 있고, 어쨌든 간에 돈이 많은 사람은 오피스텔 같은 걸 여러 채를 구해가지고 월세로 이제 임대 사업을 하는 거겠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아니니까 여러 채를 이제 구할 수 있대요. 그런 방법도 있고. 어쨌든 간에 부동산이라는 게 꿈처럼 몇 억 뭐 그런 식으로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그런 건 꿈꾸면 안 돼요. 그냥 은행보다 좀 비싼 이자금을 받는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뭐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그런 것도 있고, 어쨌든 간에 특별한 경우를 빼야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사를 가서 나의 경제 개발 계획은 몇 년이 될까요? 과연 내가 전세를 시작해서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나의 경제개발 계획 몇 년, 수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집 보러 다니는 거 정말 피곤해요. 피곤하고 근육이 막 전체를 누르는 것 같아요. 피곤 그 자체. 집 다 보고 나서 집에 딱 들어오면 아, 너무 피곤해요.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건 그렇고, 아, 여자, 저는 남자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자 마음을 정말 모르겠어. 여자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정말 여자는 이상하다. 여자는 이상하다. 암컷이다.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흔히들 말하는 종교. 종교가 같다고 해서 뭐 같은 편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마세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건 무슨 정치하는 것도 아니고, 좀 종교가 같다고 해서 뭐 같은 편이 된다는 거는 그 순간순간 이렇게 변하는 거지, 그런 거 어리석은 생각하지 마세요. 다 사람들 살기 편하게 편하라라고 조금씩 이렇게 있는 거지 절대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그리고 사람들이 말장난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오히려 그 말장난을 안 하면은 전혀 뭐 딴 나라 사람이라고 뭐 생각하는 것 같아요. 참 사람들 이상하죠. 어? 사회가 그렇게 만든 그게 어떤 사회의 어떤 사회성인지는 뭐 모르겠지만 그게 그렇게 좋나 봐요. 그렇게 말장난하고 주고받고 뭐 그러는 게 어쨌든 간에 좋나 봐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종교는 종교고 인간관계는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다 따로따로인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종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종교는 나 혼자 그 종교를 느껴 어떤 그 싹 이렇게 느끼는 거, 스스로 느끼는 거, 그때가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여럿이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한 건 강제성이 꼭 들어가는 것 같아. 이상하게. 강제적인 것 같아. 강제적인 거. 내가 아니면 저 사람도 아닐 것 같다. 그래서 어떤 정말 어떤 사회, 대중심리가 되게 지배적인 것 같아요. 지배적인 것 같아요. 종교의 어떤 그런 단체 같은 거는. 대중심리, 대중심리. 그 종교에 관련된 어떤 책을 본다. 책을 본달지 어떤 큰 감명을 느꼈다. 이런 거는 나 혼자 스스로 느꼈을 때 정말 기분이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 사람들이 벌써 이제 두 명만 모여도 종교 얘기하면 또 이상한 분위기로 또 봐요. 뭐 종교? 어쩌고저쩌고 뭐 어쩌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혼자 스스로 그게 정말 정말 그 종교다운 어떤 그런 분위기를 느낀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은 하나님, 부처님 부처님, 알라면 알라, 뭐 산신이면 산신, 그런 거 좀 혼자 느끼는 게 있어요. 스스로 혼자 느끼는 게 있어요. 그런 게 있고, 또 사람이 모으면 나름대로 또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인간관계는 인간관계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인생에서 어떤 일방통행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고. 아, 그리고 제가 수년, 작년부터인가 안티에이징 같은 걸 해왔었는데 어떻게 보이십니까? 대부분 저를 많게는 20대 후반, 20대 후반 내지는 30대 초반으로 보더라고요. 성공한 거죠, 뭐 그 정도면. <laughs> 욕심 같아서는 20대 중반쯤으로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 젊은 분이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보면 일단은 안티에이징은 쭉 밀고 나갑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한순간에 팍 늙어버릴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내가 하는 것들이 앞으로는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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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절실히 절실히 빕니다. 화이팅! 여러분도 하시는 일 모두 모두 잘 되기를 바랍니다. 네.